자, 삼각함수의 그래프. 우리가 앞선 단원에서 삼각함수가 무슨 뜻인지, 어떤 것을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거기서 일단 삼각함수는 기본적으로 원을 가져와서 시작한다고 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삼각함수가 원에서 그려졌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각도가 커짐에 따라서 어떤 형태를 그려내는지를 그래프를 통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삼각함수에 대해서 다시 간단히 얘기해보면은 요 노란 선이 뭐였냐면은 시초선이었어요. 그리고 시초선에 출발해서 여기 올라가는 얘가 이제 동경이 되고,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이 크기, 이 벌어진 정도를 뭐라고 한다? 이거를 각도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거를 우리가 세타로 둔다 그랬죠. 그리고 이 동경과 삼각함수의 이 원이 만나는 요 점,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뭐라고 쓴다 그랬죠? R 코사인 세타, 컴마 R 사인 세타라고 한다고 했어. 뭐 다 기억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당연히 이 반지름 R이고요, 지금. 요 상태에서 각도가 커짐에 따라서 코사인, 사인, 탄젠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각도가 이렇게 돌아서 한 바퀴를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는 360도만큼 돌게 될 거야. 그지? 361도만큼 가게 되면 걔는 뭐랑 똑같겠어요? 1도를 간 거랑 같게 되겠죠. 일반각의 성질에 의해서. 그지? 그래서 우리는 2파이, 즉 360도까지만 그릴 겁니다. 얘가 뭐다? 바로 우리가 주기라고 하는 것이죠. 주기는 2파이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단위원을 쓸 거거든요. 단위원. 단위원이라는 것은 반지름이 얼마인 거? 1인 거야. 반지름이 1인 거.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긴 마이너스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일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은 최대값과 최소값 또한 1과 마이너스 1이 돼요. 이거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 먼저 사인부터 가볼게요. 사인. 자, 여기 점이 이렇게 이동합니다. 이렇게 이동해요. 그지? 그럼 각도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0도에서, 그지? 올라갔어요. 이렇게. 근데 사인은 x좌표야, y좌표야? y좌표입니다. y좌표. 그러면 y좌표는 뭐죠? 높이입니다. 높이. 그지? 예를 들어 여기 있다고 하면은 높이는 얘가 되겠고, 만약에 이 점이 한 바퀴를 돌아서 일로 왔다. 요런 정도로 왔다. 하면 높이는 얘, 즉 마이너스 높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막 부호를 가진 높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도는 거야. 쭉 계속 계속 도는 거죠. 그럼 여기서 0도야. 0도일 때 높이는 0. 90도만큼 갔을 때는 높이는 1이 되죠. 그래서 90도일 때는 높이는 1이라고 찍어줄 수 있다고 하죠. 그 다음에 180도를 가게 되면 높이는 0이 돼버려. 맞지? 그 다음에 270도를 가게 되면 높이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다시 한 바퀴를 돌아서 360도만큼 돌게 되면은 높이는 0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럼 얘 그래프는 이렇게 될까요? 이어주면 끝날까? 아니라는 거야. 잘 봐봐. 움직이는 형태를 잘 보면 여기 90도, 즉 2분의 파이까지 움직일 때 보면은 얘는 처음에는 각도가 1도만 꺾여도 급격하게 올라가. 급격하게. 그러다가 갑자기 여기 45도를 지난 순간 완만해져. 나중에는 1도가 꺾여도 거의 뭐 올라가다 말다시피 이 정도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그 모양이 어떤 형태로 똑같아? 바로 이 모양을 그대로 갖다 빼다 박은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야. 처음에는 급격하게 올라가다가 나중에는 완만해지는, 마찬가지야. 급격하게 완만하다가 급격하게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이런 모양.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사인의 <coughs> 그래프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최대 최소는 최대값은 플러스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주기는 2파이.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왼쪽으로 가면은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지? 그럼 여기 뭐에 대해 대칭이야? 이 원점에 대해 대칭이야. 그래서 얘는 원점 대칭. 네 번째는 정역은 실수 전체, 치역은 y의 범위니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표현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무슨 그래프? 사인 그래프다. 자, 그 다음은 코사인 그래프 가보겠습니다.
코사인 그래프는 다른 색깔로 볼게요. 자, 여기서 출발할 건데 사인 그래프는 높이, 부호가 있는 높이였고 코사인 그래프는 뭐예요? 부호가 있는 밑변입니다. 밑변. 얘는 밑변이 얼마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미 출발하지 않았는데 이미 밑변이 1이야. 그죠? 밑변. 그러니까 X축의 좌표 얘기하는 거죠. X축 좌표. 여기는 자, X축 좌표는 1도 정도 올라갔는데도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줄어들질 않아. 뭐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 길이. 이 길이가 코사인이야. 그죠? 줄어들질 않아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는 1도만큼 줄어도 팍팍 줄어들어. 팍팍 이렇게. 그래서 요 90도가 됐을 때 밑변의 길이, 즉 X좌표는 얼마야? 0이죠, 0. 여기까지 오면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려봅시다. 처음에 90도 갔을 때 90도 갔을 때 얼마야? 처음에 0에서 시작해서, 아니지, 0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1에서 시작해서 0으로 가죠? 그지? 그 다음에 180도 갔을 때는 마이너스 1. 다시 어디로 갔어? 0으로 갔죠? 그 다음에 마지막 180, 360도 한 바퀴 돌면은 다시 1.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이 네 개를 적어 보겠습니다. 이 네 개를 비교해서 얘는 사인이고 코사인도 똑같이 써보면은 주기는 2파이로 똑같습니다. 왜? 한 바퀴를 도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주기가 왜 2파이야? 라고 물어본다면 원에서 한 바퀴를 돌았을 때 그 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360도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 그냥 원 얘기를 하면 돼, 원. 자, 최대 최소 똑같겠죠? 플러스 1인 거 마이너스 1인 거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은 아니죠. 얘는 무슨 대칭이야? Y축 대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사인, 코사인은 거의 나중에 이제 배우겠지만 사인과 코사인은 그냥 거의 형제 같은 사이야. 같은 그래프, 모양도 똑같아. 얘네 둘은 잘 봐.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를 여기다 붙이잖아? 똑같은 그래프야, 사실은. 평행이동된 거야, 얘는. 자, 그 다음은 탄젠트가 있습니다. 탄젠트.
자, 탄젠트는 아까 사인이랑 코사인은 형제 같은 사이라고 했지만 탄젠트는 좀 달라. 피가 섞이지 않았어. 아예 좀 느낌 자체가 다르다고 보면 돼요. 우리가 탄젠트 얘기했을 때 탄젠트는 세 글자 뭐라 그랬어요? 탄젠트 세타. 탄젠트는 기울기. 기울기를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얘 각도가 봐봐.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기울기는 가로분의 세로잖아. 그지? 그러니까 커진단 말이야. 점점 커져요. 기울기가 점점 커져. 점점 커지다가 90도 앞에 있는 요 정도 됐다고 치면 기울기가 이제 엄청 커진 거야. 기울기 한 100 정도 된다고 치자. 얘보다 더 커졌어. 뭐 이 정도. 뭐 한 1억 정도 된다고 쳐. 그거보다 90도에 거의 가까워졌어. 얼마 정도 될까 이거 이제? 엄청 크겠죠? 1억에 1억 승이라고 치자. 그러면 이제 아예 90도에 붙었어. 얼마일까 이거? 측정할 수 없죠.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실제로 우리가 그래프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기울기가 없어. X는 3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얘는 언제는 값이 없겠어요? 2분의 파이에서는 값이 존재하질 않아. 해당하는 값이 없다는 얘기야, 그래프가. 그래서 점점 커지다가 얘가 이렇게 커지다가 쭉 위로 올라가는, 닿진 않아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이걸 점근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점근선. 그 다음에 파이. 자, 그럼 보세요. 보세요. 여기서 아까 전에 기울기가 측정할 수 없었잖아요. 여기를 비유해서 여기를 한 1억 정도로 쳤을 때 얘는 기울기 얼마일까 그러면? 마이너스 1억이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90도 완전 그 바깥에 있는 91도 정도에서는 음수 쪽에서 내려 올라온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래서 180도가 되는 순간 기울기는 역시 또 0이 됩니다. 그리고 어이 뭐야? 그리고 이거 기울기가 한 뭐 10분의 1 정도 된다고 칠게요. 예를 들어서 요게 10도라고 정도로 칠게요. 10도. 그러면은 이거 있죠, 이거. 지금 이게 몇 도미? 몇 도니 이거? 190도죠. 180도에 10도 더 갔으니까 190도에서의 기울기도 동일하지 않아요? 결국에는 190도에서의 탄젠트 값과 탄젠트 190도와 탄젠트 10도가 동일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왜? 직선이 동일하니까 기울기 같을 거 아니야. 이해돼?
네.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죠. 아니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럼 얘는 몇 도냐면 이렇게 하면 이게 몇 도야 이거?
90도, 한 120도 됐다고 치자. 그지? 그럼 120도 뭐랑 똑같아? 이렇게 하면
300.
그렇죠. 300이죠. 여기 30, 여기 30이니까. 그지? 270에 300, 30만큼 왔으니까 300도죠? 탄젠트 120도와 탄젠트 300도는 같다고 할 수 있어. 이해돼 이거? 왜? 기울기 같으니까. 같은 직선이니까 그런 거야. 아, 얘는 얼마 차이 나는구나? 180. 주기가 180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사인과 코사인은 주기가 360도지만 탄젠트는 주기가 180도야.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까지 180이지. 그러니까 이 모양이 이게 한 사이클, 이게 한 주기, 이게 반복된다 보면 돼. 그래서 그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똑같이. 똑같이 그려요. 똑같이. 여기가 2파이. 이렇게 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그래프를 그려봤는, 아, 이것도 써야죠. 얘는 주기가 얘는 파이죠. 그 다음에 최대 최소는 측정할 수 없습니다. 얘는 없어요. 얘도 없고요. 최대 최소 측정할 수 없고, 대칭은 여기서 원점이잖아, 얘가. 그럼 그래프 이렇게 되거든, 그지? 그럼 얘는 무슨 대칭이야? 원점 대칭이야. 그래서 사인이랑 탄젠트만 원점 대칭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탄젠트에만 있는 성질, 점근선. 점근선에 대해서 여러분도 알아볼 거야. 점근선이 뭐야? 여기 점근선이었지. 그럼 첫 번째 점근선 우리가 써보자. X는 2분의 파이야. 얘는 얼마야? 2분의 파이에서 얼만큼 갔어, 이거? 한 주기가 파이라 그랬죠?
네.
탄젠트는 한 주에 파이야. 얘는 얼마야?
2분의 3.
2분의 파이에서 파이만큼 더한 거지. 그 다음 점근선 얼마일까요? 2분의 파이에서 2파이만큼 더한 거 있지. 그럼 뭐라고 할 수 있어요? X는 2분의 파이에서 n파이만큼 더한 게 점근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x는 2분의 파이 더하기 n파이. 그 다음에 정의역. 정의역은 점근선에 있는 그 점에서만 x값, 함수값 존재하지 않고 여기는 값이 없죠. 그지? 탄젠트는 뜻이 뭐라 그랬어? 기울기라 그랬지? 모든 점에서 기울기가 존재하지만 여기서는 기울기 없다 그랬어. 측정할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정의역인 x는 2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 이게 점근선이었죠? 이거가 아닌 모든 실수야. 그러니까 점근선에서만 빼면은 다른 곳에서는 다 기울기는 존재하죠. 치역은 치역은 아까 전에 사인이랑 코사인은 1보다 커질 수 없었어요. 왜? 의미를 생각하면 돼. 사인, 코사인 의미가 뭐였어? 그 점의 y값, 그 점의 x값이었지. 근데 걔네 점들은 요 원에서만 돌아다니니까 1보다 커질 수 없단 말이야. 이 궤도를 넘어갈 수 없어, 얘는. 하지만 탄젠트는 뭐야? 기울기지. 기울기니까 얘는 치역이 실수 전체가 되는 거야.
그럼 정의역도 그 점근선이.
자, 그렇다면은 y는 a의 sin의 bx의 플러스 c 이런 거. 이게 이제 이런 거 중요합니다. 이런 거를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것이냐. 이번 단원 이름이 삼각함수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다른 단원에서 내 얘기하는 거지만 그래프는 정확하게 그리면은 오히려 좋지 않아. 처음엔 정확하게 그리는 연습해야지. 근데 정확하게 그리려면 오래 걸려, 시간이. 그래서 내가 필요한 정보만 찾아서 그려내는 것이 중요하지. 여기서 A의 역할, B의 역할, C의 역할에 대해서 알 수 있어야 돼. A 역할은 뭐냐면, 자, 첫 번째 A부터 볼게요. 첫 번째 A는 y는 2sin x 그리고 y는 2분의 1 sin x를 보면은 그 사이에 우리가 만약에 자, 이 흰색이 그냥 sin x라고 해볼게요. 그냥 기본 sin x. 오케이? 그럼 2 sin x면은 양변에 2로 나눠봐, 얘를. 그럼 2분의 1 y는 sin x가 된 거죠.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 잘 기억하세요. Y가 2분의 1 y가 됐잖아. 그러면 얘는 y는 위아래야, 그 세로야, 가로야?
세로요.
세로를
2분의 1.
늘려주는 거야, 줄여주는 거야?
줄여줘.
늘려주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왜 늘려주는 거냐면 얘를 그릴 거야, 그지? 우리가 같은 y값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여기다가는 4를 넣어야 되는 건 얘는 얼마 넣어야 돼, y값에?
그래서
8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야 똑같이 4가 나오지 않아요? 결국에는 이 앞에 그래프에서는 4를 넣으면 해결이 됐던 일이 얘는 여기 똑같이 4가 나오려면 얘를 8을 넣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2분의 1 y임에도 불구하고 세로를 더 늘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지. 요거를 잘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기억해, 이거 이제 삼각함수에서는 요거 엄청 중요합니다. Y가 2분의 y가 됐다? 세로를 얼만큼 늘린다? 두 배만큼 늘린다. 그럼 얘 그래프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 오른쪽 보세요. 이번에 얘를 어떻게 해? 2를 곱해봐. 그럼 2y는 sin 2x, sin x죠. 맞아? 그럼 얘네 둘 비교했을 때 얘는 2y지. Y가 2y가 됐지.
네.
그럼 세로를 어떻게 해야 돼?
2분의 1.
그치, 그치. 2분의 1배 해주는 거야. 줄이는 거죠, 한마디로. 그치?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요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자, 빨리 따라와. B 갑니다. B. B도 똑같아요. Y는 sin 2x가 있고 y는 sin 2분의 1x가 있어. 자, 이렇게 있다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얘 그려볼 거야. 자, 그럼 원래 우리가 지금 얘는 뭐라고 했어? y는 sin x지.
네.
Y는 sin x. 그럼 여러분들 이거 2x고 얘는 x잖아요. 맞아요? 그럼 2x랑 x 중에서 누가 좌우로 폭이 길까요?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봐. x에서 2x가 됐다. 그럼 가로를 늘리는 거야, 줄이는 거야?
줄이는.
줄이는 거야, 줄이는 거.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설명하면은 얘가 내가 여기다 100을 넣을 거야. 그럼 여기는 100 넣으면 해결되지. 여기는 얼마 넣어야 돼, x에?
50.
50 넣어야 돼. 그러니까 50이니까 더 줄어든다고. 50을 넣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50 넣었을 때랑 여기 100 넣었을 때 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야. 맞지? 근데 50 여기라고 쳐봐. 여기 50이라고 쳐봐. 그럼 얘는 아니. 여기 100. 그럼 흰색에는 100 넣었을 때 여기 나왔는데 노란색에는 얼마 넣어야 똑같이 나와?
50.
50 넣어야 이 점이 나온다는 얘기야. 똑같이. 이해돼 이거?
네.
그래서 얘는 그래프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절반만큼 줄어서.
음,
이번에는 여기 2분의 1x x야. X가 2분의 1x가 됐어. 가로를 어떻게 해줘야 돼?
왜요?
늘려야죠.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이거를 일반화 시켜보면 y는 a sin bx가 됐어요. 그럼 원래는 우리가 sin x잖아, 그지? 그럼 얘가 이렇게 됐어. 어? A가 곱해졌단 말이야. 그럼 이 그래프는 여기 곱해진 거는 y에 영향을 준 거야, x에 영향을 준 거야? 여기 양변에 a로 나눠봐. 그럼 얘는 a분의 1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얘는 y가 a분의 1y가 된 거네요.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몇 배 된 거예요?
A.
A배 된 거죠. 세로로. 세로로 A배. 됐어? 헷갈리면 여기 위에 거 보면 돼요. 이렇게. 그지? 아까 전에 여기 2 넣었을 때 2분의 1 넣었는데 2배였잖아. 그지? A분의 1이면은 A배 된 거죠. 그 다음에 x가 bx가 됐어. 가로로 몇 배?
2분의 1.
B분의 1배. 그렇지. 이렇게 된 거야. 요걸 기억하면 돼. 요게 사실 삼각함수 그래프는 실전형에서는 얘가 중요해. 이런 거는 무슨 문제냐면 이런 거 있죠. 아까 전에 이거는 그거 있잖아. 그래프 딱 이렇게 하나 딱 주고 1번. 뭐 그래프의 점근선은 뭐다. 2번.
음.
얘는 y축 대칭이다. 3번. 뭐 얘는 최대값 얼마고 최소값 얼마다. 이거 했을 때 맞은 거 틀린 거 찾는 거 있죠. 얘는 그런 문제 풀 때 쓰는 거고 밑에 얘가 그래프 그릴 때 쓰는 거야. 자, 이제 여러분들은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 건데 어떤 그래프를 그려보냐면요. 요 두 개를 그려보세요. Y는 sin 2x와 여러분들 예제 1번에 있습니다. 두 개 그려보세요. 자, y는 sin 2x인가 이거? 처음 거?
네.
자, 이런 거 그릴 때 막 2x라고 해서 작게 그리고 안 그려도 돼요. 그냥 그리세요. 똑같이. 똑같이 그리고 얘가 x가 2x로 바뀌어 있잖아 지금, 그지?
네.
그럼 두 배만큼 줄어든 거야, 늘어난 거야? 줄어들었죠. 그럼 원래는 여기 2파이가 되겠죠, 원래는. 그럼 줄어들었으니까 얘는 파이가 되겠죠.
파이.
여기는 2분의 파이. 그리고 검산하는 방법 있어. 봐봐. 여기다 파이를 집어넣어. 요점 좌표 얼마야? 파이 컴마 0이지?
네.
그래프만 봐, 그래프만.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럼 sin 2파이는 0. 맞아, 아니야? 니네 알고 있는 거 그냥 sin 2파이.
아,
자, 얘는 원래 sin x의 그래프를 얼만큼 이동시킨 거야? x축으로 4분의 파이만큼 이동시킨 거죠. 만큼. 그럼 원래 그래프를 먼저 그립니다. 이렇게. 여기 0이고요. 여기는 파이고 여기는 2파이죠. 근데 4분의 파이만큼 이동시킨 거니까 이렇게 쭉쭉쭉쭉 해서 여기 4분의 파이 여기죠. 그럼 얘를 그냥 이렇게 하면 끝. 여기는 얼마가 돼? 4분의 5파이. 아니, 4분의 파이 더하니까 4분의 9파이. 여기 살짝 내려주고 이렇게. 됐어? 그럼 그래프 책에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볼까요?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 점선이 원래 그래프. 오케이. 저 실선은 두 배만큼 줄어든 거 보이죠 지금? 얘가 원래 그래프자. 얘가 원래 그래프야. 2파이 맞지? 그런데 우리가 그린 그래프는 절반만큼 줄어들어 있잖아. 파이만큼으로. 그 다음에 얘도 원래 그 점선 그래프, 그죠? 얘가 4분의 파이만큼 옮겨져 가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 됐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